조카 백 일이라 가지고 저희 애기 거 이거 반동 갖고 왔거든요.
네. 네. 음.
이거 혹시 리세팅 되나 싶어서.
일단 들어가는 비용이 저희가 얼마인지 알려드릴게요. 얘 녹이는 분석료원이 들어가고요.
네.
그리고 새롭게 하는 공인비가 들어가요.
네.
요거는 그냥 제가 서비스로 해드릴게요.
네. 아, 감사합니다. 저 진짜 멀리서 왔어요.
어디요?
저 청주에서 왔어요.
청, 충청도?
청주. 네.
지금 블랙 옷에 너무 잘 어울리는데 언니가 양면 굳이 하시기 싫으면 그냥 똑같이 앞뒤로 하시고요.
이거네요. <laughs> 네.
줄 모양 어때요?
이거 괜찮아요.
여기 현재 다섯 돈인데 언니는 만약에 열 돈을 하시게 되면
네. 네.
이런 정도 굵기가 나오거든요.
네. 어, 저 이거 좋은데요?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.
이렇게 얘는 현재 언니 십팔 케이.
어.
그래서 이렇게 가도 되고 이걸로 해서 열 돈을 해도 되고.
아.
어. 이렇게 해서 목걸이랑 팔찌랑 가져요. 지금 요거 언니 다 은 갖고 오셨던 거 칠십오만 원 나왔거든요.
네네. 네.
순금 오 돈 팔찌.
네.
고리는 너무 작은 거 싫다고 하셔서 요거 아까 큰 거, 요거는 큰 걸로 들어갈 거고, 그리고 줄은 언니 세 돈으로 해서 오십에 제가 주문을 해보긴 할 건데 만약에 오십으로 세 돈 못 한다고 하면 추가금 좀 나올 수 있어요.
네네. 음. 음. 음.
돈수가 더 들어가야 되는 거.
음, 음, 음.
그리고 메달은 언니 두 돈이고요.
네.
그리고 십팔 케이가 언니 두 개인데 뱅글 하나, 목걸이 하나.
음. 잠깐만요. 다른 건 없어요? 더 좋은 거. <laughs> 벤츠.
아니, 아니 벤츠는 있어.
벤츠를 주세요.
벤츠를 줘.